와, 진짜 뒤졌으면 레전드였다. 근데 진짜 남이 버텨본 거 진짜 에바다. 다이애나야. 좆될 뻔했어 우리. 아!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또 스케이팅이 짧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바라던 구도대로 됐다. 픽할 때. 앞대시 할 때 WQ로 살짝 빼고 그 다음에 역습하면 킬 갖고 올라 그런다. 아, 정화를 또 써? 정화 아까 쓴 거 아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너무 세다.
학살 중입니다.
어머? 가라 다이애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좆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찌 저런 무식한 챔피언이 그냥 들이받고 빠지네. 아, 전령 다이브 할라 하는다.
대포 못 먹더라도 클리어를 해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꿀. 마음만 급했죠. 비용승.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점을 치겠지.
아, 넘어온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헤카림 먼저 죽일걸. 둘 다 잡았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카림의 연속 억가에도 불구하고 루시안 나미 상대로 먼저 포탑을 쟁취하는 캐리. 아니, 누구세요?
찰싹 찰싹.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
오, 따끔해.
카르마 느낌 있다 너? 카르마 할 줄 아네. 구도 이해가 제대로 되는. 자, 두 과자. 아니, 이 녀석 다이브도 잘하네? 팔방 미인이구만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턴 해주러 가요? Hi. 오, 타라. 오, 맛있어. 근데 게임이 내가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 힘들 수도 있겠는걸? 뭐요? 카르마 어디 갔어? 제리는 따라오는 거 아니야. 난 원딜하면서 이런 거 미드에서 try해서 성공할 때가 제일 재밌어. 약간 족밥인 줄 알았던 숟가락에 어떤 이거 궁 이속 되게 많이 느려졌다. 옛날 느낌이 아니네 확실히. 우씨, 까불어? 일로 오세요.
도저히 막을 수
드디어 눈을 마주쳐. 뭐야? 아니, 뭐 얘네가 너무 선 넘은 각 아니었어? 이게 이렇게 되나? 노래 불러 그냥. 그냥 귀 제끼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너무 들어온 줄 알았는데 이게. 아! 아 이거 벽만 넘었으면 진짜 개잘 빤 건데. 좀 추잡하게 쓰긴 했네 F를. 아 뭐야 얘. <laughs> 풀까지? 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두 과자.
빠샤! 난 미드 좀 마저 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뱀.
처치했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 퍼스트 블러드.
아, 이제 플래시 아끼다 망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물사냥꾼 두 개 달다. 달어.
학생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속을 유미로 터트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치속 센스 좋았다. 은화살 3타에 구애받지 않고 빠르게 전환하는. 전령 바로 뛰면 좋을 것 같은데 아르캠프가 다 살아있어서 하기 싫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다 피했는데 타겟팅밖에 안 맞을 것 같은데 씨.
적에게
안되네 이게. HI.
전장의 지배자.
오우씨, 맛있게도 먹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년설이는 없네. 오, 궁! 아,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혹 빼놔가지고 살았죠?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한틱 에바다. 이럴 땐 크리타 타면 되는데 구인수라 크리타도 못하네.
어디가 이 양반아. 오, 제압골드. 잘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룰루 자꾸 어디가. 미니맵으로만 봐도 저거 뼈가 망가도 되는데. 아, 박아 짱나 그냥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버프 받으면서 좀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답답하니. 우리 베인 풀 스펠이잖아 씨. 받으라고 이런 거 좀 옆에서. GG.
승리.